우리는 지난주에 애굽에서 좌충우돌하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누구나가 다 인생을 살다 보면 나 부끄러운 장면들이 있죠. 어, 저도 물론 그렇고 어, 이불킥하고 싶은 그런 순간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 개인으로는 아마 가장 감추고 싶은 이야기가 십이 장일 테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불릴 수 있도록 만들었던 장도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의 말처럼 우승 트로피로 오늘 우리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찬 바람과 모진 풍파가 만들어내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라는 것을 하는 경험도 매우 중요합니다. 승리의 경험, 성공의 경험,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내가 어떤 루틴으로 무언가를 했을 때 긍정적 결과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어떤 디엔에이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참 승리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데, 반면에 우리는 실패의 경험이 있었을 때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도 실패의 경험들은 저를 인생을 보는 통찰력을 키웠고, 지혜로운, 조금 더 지금도 물론 어리석지만 지혜로운 사람으로 조금 더 만들어줬던 것이 바로 실패의 경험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성공의 경험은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디엔에이를 만드는, 긍정적 디엔에이를 만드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패의 경험들은 인생의 통찰을 꿰뚫어보는 직관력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믿음 안에서 당하게 되는 여러 가지 많은 실패, 우리의 우여곡절, 아니면은 이불킥하고 싶은 순간들, 이런 것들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이것을 잘 소화했을 때 사실은 굉장히 놀라운 믿음의 성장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창세기 십삼 장의 본문은 십이 장과 자연스럽게 논리적으로 아브라함의 성장과 관련해서 맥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십이 장에서의 그러한 아브라함의 어려움, 아브라함의 자신의 실수, 그로 인해서 와이프도 잃어버리고 <laughs> 돈만 잔뜩 <laughs> 남는 장사는 아니었죠. <laughs> 사실은 그 굉장히 많은 것을, 본질적인 것을 인생에서 잃어버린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어땠습니까? 자신은 완전히 망했지만 하나님이 다 찾아주시는 그런 경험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맥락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무엇을 깨달았는가? 그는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어떤 점이 바뀌게 되었는가? 바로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관찰하는 것이 십삼 장을 읽어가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 절을 먼저 보시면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어디로 올라갑니까? 네게브로 올라가죠. 애굽에서 바로 올라가면은 네게브 남방 사막이 있습니다. 척박한 네게브 땅을 통과해서 또 어디로 올라갑니까? 삼 절. 그가 네게브에서 길을 떠나 어디로 갑니까? 베델에 이르렀다고 하는데 베델은 어떤 곳이냐 하면 사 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란에서 약속의 땅으로 넘어왔을 때 가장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던 곳이 베트엘. 엘은 하나님, 베트는 집, 하나님의 집, 성전과도 같은 곳이 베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그 처음 드려졌던 그 예배 장소에 다시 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면서 저는 정말 그 시기였지만 모든 결과를 좋게 만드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린 게 사 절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의 이야기를 단락짓는 음, 그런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막 일 장이 끝난 거예요. 아브라함 스토리에 일 막 일 장이 끝났고 오 절부터 일 막 이 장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일행도, 일행 롯도, 로또가 아니에요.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습니다. 돈이 너무 많아도 문제죠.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 한번 경험해보고 싶지만 <laughs> 돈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돈이 없어도 문제인데 너무 많아서 지금 문제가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생기게 된 문제는 관계적인 문제죠. 그래서 땅은 제한된데 재산은 많고 사람도 많고, 그래서 이제 자기 그 영역 안에서 이제 영역 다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사람들이 있었고 조카 롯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문제는 뭐냐 하면 칠 절입니다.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다투는데 이 다툼의 맥락을 부연 설명하죠. 또 그 다음에 말로, 또 그 다음에 뭐예요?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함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까? 복의 통로로 부름을 받았죠. 근데 이집트에 가서는 재앙의 통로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약속의 땅에 돌아와서는 다툼의 통로가 되고 있어요. 이 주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죠. 이제 이 사람들이 다 유목민, 목동들인데 목동들이 기본적으로 거칩니다. 들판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서로 싸우는데 말로 안 싸워요. 돌팔매질하든지 <laughs> 거칠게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싸움의 현장을 지금 누가 보고 있는 겁니까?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들이 함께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이 문제가 뭐 간단하게 말다툼하는 정도가 아니라 좀 심각한 문제가 지금 발생하게 된 겁니다. 내부 분열 같은.
근데 여러분, 떠나보내면 되지 않느냐. 물론 이제 아브라함 그렇게 선택을 했지만 그 선택이까지 아브라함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작년에 야곱 이야기를 살펴봤었죠. 야곱 이야기에서 비슷한 상황이 있어요. 야곱도 외삼촌 라반 집에 가서 거부가 됐습니다. 재산이 많아졌고 그리고 어, 함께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떠나고 싶어 하는데 라반이 어떻습니까? 절대 안 보내려고 하죠. 절대 안 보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고대 혈족 사회에서는 사람의 수가, 자식도 최대한 많이 낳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수가 돈이고 힘이고 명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족장 세계에서는 사람 그 자체, 규모 그 자체가 그 시대에 자기를 가늠하는 힘과 영향력과 명예의 바로미터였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안 나가는 게 이 라반에게는 유익인데 단순히 야곱뿐만이 아니라 다 데리고 나가겠다고 하니 라반이 허락해 줄 리가 만무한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롯을 떠나보내는 게 결탄코 쉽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구절 보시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다 같이 시작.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런 말 한번 해보고 싶죠? <laughs> 너무 많아서 한번 떠나가라. <laughs> 너무 많으니까 떠나가라. 이런 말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예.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이 구절이 사실 핵심인데 아브라함이 떠나보냈던 게 포기했던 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롯을 포기했는데 롯의 재산과 그의 사람들을 포기한 장면인데 에, 이거는 앞에서 말했듯이 그의 영향력과 그의 규모와 그의 한 개인의 에, 사이즈를 포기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두 번째가 또 중요한데, 그리고 또 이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걸 포기할 뿐만이 아니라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러니까 땅의 우선권을 준 겁니다. 당시 다 땅이 좋은 게 아니었거든요. 그 구조를 보면 서쪽으로 가면 이제 블레셋 평야가 있고 중앙이 중앙 산악지대가 있고 밑으로 가면 광야고 오른쪽으로 가면 요단 동편에 풍요로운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 롯이 오른쪽으로 선택하면 꼼짝없이 중앙 산악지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 당시에 족장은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듯이 사라가 시집가라고 한다고 가냐? 나 같으면 안 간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성들까지 족장의 소유물입니다. 그때 당시 문화권에서는 조카도 생사여탈권을 족장이 쥐고 있어요. 그래서 라반이 야곱을 보낼 때 야곱이 안 간다고 하니까, 아, 야곱이 간다고 하니까 그러면 너 혼자 가라 그러죠. 데리고 가면, 싹 다 데리고 가면 추격해서 죽일 수도 있습니다. 생사여탈권을 다 쥐고 있는 게 누구냐 하면 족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한 가문이 국가의 바운더리를 형성했기 때문에 족장이 최고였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들뻘 되는 롯에게 그가 불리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재산까지 가져가고 그리고 사람들까지 데려갈 뿐만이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땅들 중에 기름진 땅을 선택할 수 있는 우선권을 줬다라는 것은 그때 당시의 관례에 있어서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 정도로 이 아브라함의 포기는 파격적인, 그러니까 롯의 입장에서는 이게 뭐예요? 기회. <laughs> 여기서 독립하지 않으면 마음 바뀌면은 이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말 큰 기회를 조카 롯에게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여기까지 스토리만 살펴봤는데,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여러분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일단 뭐 줄 것도 없는데 <laughs> 적용할 것도 <laughs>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양보하고 포기하고 살아야 된다. 물론 이제 뭐 그렇게 적용을 하면 또 어, 틀린 건 아니지만, 근데 여러분 늘 여러분 성경을 해석할 때 있어서 게으르면 안 됩니다. 조금 더 한 걸음 더 깊게 들어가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양보하고 포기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적용을 하기에는 뭔가 십삼 장에 기록된 의도가 좀 다른 데 있어요. 팔 절을 건너뛰었습니다. 팔 절 봅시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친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친족이라는 단어가 아흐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히브리어는 히읗자 발음은 크아 히읗. 그래서 이게 아흐 이렇게 되는 표현인데, 여러분 창세기 보면 가인과 아벨 얘기를 할 때 가인의 아우 아벨이라고 할 때 그 아우가 아흐입니다. 비슷하죠, 한글말이요. <laughs> 그리고 요셉과 그 형제들이라고 얘기할 때 그 형제들이 아흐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친족 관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친척이라는 말을 사용한 게 아닙니다. 이 아흐라는 너와 나와의 관계는 아흐 관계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고엘입니다. 가장 가까운 의무를 가진 친척. 그 이제 고대 이 근동 이때 맥락에서는 예를 들어서 누가 죽임을 당하고 왔어요. 그러면 온 가족이 가서 복수를 해야 될 피해 의무를 집니다.
오늘 맥락 좀 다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피해 복수를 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 그리고 대가 끊기게 되면 형수취수법에 의해서 대를 이어줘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 가장 가까이 있는 의무를 다해야 할 친족관계를 사-, 얘기를 할 때 아흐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건너올 때 거기에 일단 일 차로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 갔다가 하란에서 약속의 땅으로 건너오죠. 할렐루야. 예, 그랬어요. 갈대아 우르, 하란, 약속의 땅. 하란에 멈췄을 때 데라가 전체 아버지 아닙니까? 데라가 가서 거기 하란에서 죽죠. 근데 여기서 많은 또 다른 가족들이 있어요. 남겨두고 아브라함과 사라와 넘어오는데 그때 딱 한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롯이죠. 왜 롯일까요? 아들뻘인데 친하지도 않을 텐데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왜 롯을 데리고 올까요? 아브라함이 뭐가 없었어요? 자식이 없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건너와서 무슨 일이 생기면, 사라에는 불임이었죠. 건너와서 무슨 일이 생기면 상속자가 없어지거든요. 가문의 대가 끊긴다는 겁니다. 그럼 고대 근동에서 대가 끊기고 상속자가 없는 상태에서 족장이 죽는 문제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가장 심각하게 고민했던 부분이 바로 상속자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을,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평생 동안 어떻게 다뤄가시는지에 대한 포인트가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예요. 뭐 미리 스포를 하자면 첫 번째가 롯입니다. 롯 포기할래? 두 번째가 엘리에셀입니다. 포기할래? 세 번째가 실수로 나온 이스마엘입니다. 포기할래? 마지막 이삭도 주고 그것도 도, 조, 도가 아니고 조. <laughs> 계속해서 상속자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이해가 되십니까? 그 이때 당시 이 맥락에서, 아브라함의 맥락에서 아브라함이 가장 소중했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롯이에요. 왜냐하면 상속 일 순위이기 때문에, 아흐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다음 장에서 십사 장에서 롯이 위기에 빠집니다. 소돔과 고모라 뭐 거기서 이제 전쟁이 벌어져서 길리 혼자 사십 몇 명을 데리고 가서 목숨을 걸고 구출해서 옵니다. 왜냐하면 롯은 아브라함 인생에서 너무 소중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리를 하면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이 포기했다는 이 부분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laughs> 앞뒤로 한번 손해보지 맙시다. <laughs> 굳이 손해보지 마, 살지, 살지 마세요. <laughs> 저는 옛날에도 이제 설교 여러 가지 얘기를 들으면서 아이, 뭐 그렇게 포기하고 살아야 되나 이런, 이런 생각, 문자적으로 단순히 포기하지 말고 손해보지 말고 양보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버릇 나빠져요. 자꾸 포기하면 주변 사람들 호구로 보고 <laughs> 가끔 포기해야 돼요. <laughs> 가끔. 예?
문자적으로 그렇게 단순히 그냥 포기하고 양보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게 복음적인 삶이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 단순히 아브라함이 뭘 포기했다, 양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포기한 것은 뭐냐 하면 자기 방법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야곱 이 이집트의 일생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내 방법대로 이것만 고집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 결과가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결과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게 결과라는 걸 이집트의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죠? 자꾸 화를 내서 죄송합니다. 허무하리만큼 자신이 유일한 대안이라고 믿었던 그 방법이 결국에는 자기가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계기가 됐지 않습니까? 이집트에서. 철석같이 그 방법을 믿었는데 이거 하면 자기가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죽는 길이었잖아요. 그래서 다 잃어버렸는데 하나님이 다 찾아주시는 거예요. 결과는 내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망했다고 생각했지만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질 수 있는 게 인생이라는 걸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인생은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인생이 마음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지금까지? 막 인생이 마음대로 안 돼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이걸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 내가 만들어 가는 게 아니다. 내가 지금 이 사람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 사람 때문에 망할 수도 있고, 내가 이 방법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 방법을 고집하다 망할 수도 있고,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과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이집트에서 자신의 실수를 통해서 벼락같이 깨달았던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개척을 하기 전에 뭐 했을까요? 청빙을 준비했습니다. 네, 담임 목사 <laughs> 청빙. 그러면 담임 목사 청빙 한 세 번 정도 제가 아, 도전을 했었는데 키가 작은 이유로 안 뽑힌 것 같아요. 네. <laughs> 키 큰 사람들 잘 가더라고. 그래서 이 근데 보통 이 담임 목사 청빙 원서를 내면 서류를 이만큼 책처럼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서류 준비하기 귀찮아서 개척한 것도 좀 있습니다. 오 퍼센트. 그럼 이제 서류 중에 뭐가 있냐면 부임 이후에 목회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일 년 동안 어떻게 우리 교회를 부흥시킬 것인가? 두 번째, 오 개년 계획은 어떠한가? 세 번째, 이십 년 계획은 어떠한가? 내일 일도 모르는데. 웃기죠? 그렇죠? 그 쓰면서 되게 웃겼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뒤에는 세계 최고의 교회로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우리가 내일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정말 우리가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느낀다, 느끼는 것은 뭐냐 하면은 내일 일은 모른다. 사람 일은 모른다. 인생은 계획대로 안 된다. 계획하면 반드시 안 된다. 그렇죠? 된다 싶을 때 망한다. 안 된다 싶을 때 된다. 그래 안 그래요? 제가 한번 망해봐서 잘 알거든요. 그 옛날에 또 전에 에, 그만하겠습니다. 개척 얘기 안 하기로 했죠. 자, <laughs> 일 년 넘었으니까. 결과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저 위에 계신 분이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새겨준 직관과 통찰입니다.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진짜 귀한 거니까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동그라미 교회, 동그라미교회 딱 들어오면 저기 돌 있죠, 돌. 저기 보면 이제 에스겔 말씀인데 뭐 천사가 어떻고 사람들 저거 보고 다 이단인 줄 알아요. 보통 <laughs> 보통 교회 뭐 설립 말씀을 그러면 뭐 내가 반석 위에 너의 교회를 세우리니 뭐 천국 열쇠를 주겠고 <laughs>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기 에스겔서 이상한 말씀이 딱 잘라져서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동그라미 교회인 줄 아십니까? 물론 이제 처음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겔서 말씀을 보면 에스겔서 말씀의 배경이 칠흑같이 어두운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말기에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 직전의 배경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하나님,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면 어떡합니까? 이 교회가 망하면 어떡합니까? 나라가 망하면 어떡합니까? 이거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어떡하려고 이걸 그대로 계속 두고만 보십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늘문을 쫙 열어 보여주시면서 하늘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고 그 천사는 마차를 타고 있고 마차는 뭐가 있습니까? 바닥에 바퀴가 있는데 그 바퀴가 그냥 바퀴가 아니라 바퀴 안에 바퀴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교회 로고를 보면 동그라미 두 개가 있는 거. 바퀴 안에 바퀴가 있어요. 바퀴 안에 바퀴가 있으면 이 마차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보통 우리가 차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나 뒤로밖에 몰라요. 못 가요. 근데 바퀴 안에 바퀴가 있으면 어디로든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죄송합니다. 촐랑거려서. 어디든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 하나님 나라는 이런 나라구나. 나는 하나님 나라는 직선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직선만 간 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좌로도 갈 수 있고 우로도 갈 수 있고 대각선으로 갈 수 있고 뒤로도 갈 수 있고 하나님은 유연하시구나. 하나님은 경직된 분이 아니시구나. 하나님은 전통적인 분이시 아니시구나. 하나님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어떤 방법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길을 만들 수 있는 분이시구나. 바닷길이라고 하더라도 거기도 마른 땅을 낼 수 있는 분이시구나. 사막이라고 할지라도 오아시스를 만들 수 있는 분이시구나. 그걸 믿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른 게 믿음이 아니라 그걸 깨달아가는 게 인생의 실패의 과정이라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를 세워갈 때 처음에는 고민을 했던 게 그것입니다. 아, 뭘 해야 될까? 이제 교회를 세운다는 마음을 세웠으니 제자 훈련을 시작을 할까? 아니면은 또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 <laughs> 뭘 해서 교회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그때 마침 이제 또 통독하던 맥락이 또 그런 거래가지고 그러다가 이 말씀을 보고, 아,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유연하시고 이렇게 자유로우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넓으신데 물 같으신데 나는 생각이 이렇게 또 방법론을 구하는 이렇게 경직된 사고방식을 하고 있구나. 롯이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고요. 이 방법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하지 말라고요. 이 사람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하지 말라고요. 하나님이 방법이시고 하나님이 대안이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이십니다. 하나님이 결과이시고 우리의 과정이 어떻든 하나님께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우리는 내가 세워놓은 어떤 방법, 그리고 그 방법은 반드시 어떤 계산에 의해서 세워졌고 이 계산대로 하면 반드시 이런 결과가 나오겠다고 생각하고 결국에는 결과보다는 방법에 집착을 하는데, 그래서 그 방법이 잘 안 되면 우리는 두려워하고 부들부들 떨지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왜? 결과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결과에 신경 쓰기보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유연하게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집중하고 순종하고 따라가고 순복하는 게, 그게 성도의 기본적인 복받는 자세와 태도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십 절 봅시다. 인생의 쓴맛을 못 본 롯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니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지금 롯이 첫 번째 눈치 없는 행동, 가란다고 가죠. 두 번째 행동, 선택하란다고 선택하죠. <laughs> 이때 아니면 기회가 없거든. 그죠? 롯은 아주 영리한 선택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근데 결국 어디로 갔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로 갔죠. 자기가 영리한 선택을 했다고 하지만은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불과 유황이 내리는 소돔과 고모라로 간 것입니다. 결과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아무도 모릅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아무도 모릅니다. 믿습니까? 몰라요. 결과는 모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있어요.
아브라함이 씁쓸했겠죠. 가란다고 가냐? 택한다고, 택하라고 한다고 기름진 땅을 택하냐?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씁쓸했을 겁니다. 내가 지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익살스럽고 얼마나 다정다감한지 아십니까? 십사 절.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 잘 보세요. 북쪽과 남쪽 그리고 어디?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어떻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르리라. 여러분 감동적인 말 아닙니다. 지금 앞에 롯이 떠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씁쓸한 표정으로 아브라함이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 씁쓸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눈에 보이는 땅을 너에게 줄 텐데 어디를 바라보라? 북, 남, 서, 그리고 또 어디도 들어가 있습니까? 동! <laughs> 죄송해요. 자꾸 혼자 나고 있네. 동쪽으로 지금 누가 갔어요? 롯이 갔어요. 씁쓸하지 마라. 저거 다시 너 네 거다. <laughs> 가고 있지만 네 거다. 할렐루야. 다 내 거다. <laughs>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섭섭할 수 있지만 결국 저 땅 너 줄 거다. 걱정하지 마라. 롯 거 아니다. 이건 내 땅이고 내가 너한테 줄 거다. 내가 약속했지 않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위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십육 절 봅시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핵심은 상속자예요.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자손도 왜 티끌일까요? 롯이 떠나고 있죠. 고대 근동이죠. 건조합니다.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먼지가 많이 일어나요. 티끌입니다. 롯이 많은 사람들, 많은 재물들 낙타 데리고 쫙 가고 있죠. 완전히 시야를 다 흐려버릴 정도로 지금 아브라함이 보는 시야에서는 온통 가득한 먼지와 티끌로 가득해 있습니다. 그 씁쓸한 장면 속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 지금 눈앞에 티끌 보이냐? 이 티끌같이 네가 롯을 떠나보내면 이제 너의 상속자가 누가 될지 두렵냐? 여기서 너의 대가 끊어질 것 같은 그런 억울함이 있고 그런 아쉬움이 있냐? 걱정하지 마라. 눈앞에 보이는 뭐같이 지금 뿌옇게 일어나는 먼지같이 너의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는 두 개의 중요한 동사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눈을 들라라는 말이에요. 첫 번째, 누가 눈을 듭니까? 십 절에서 롯이 눈을 들죠. 롯이 눈을 들어서 어디로 봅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 눈을 들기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십사 절에서는 누가 눈을 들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라고 하시죠. 눈을 들어서 무엇을 보라고 하십니까? 티끌을 보라는 게 아니라 무엇을 보라고 하십니까? 약속을 보라는 것이죠. 눈을 들어서 너의 대안이 되고 너의 방법이 되고 너의 결과가 되고 너의 상급이 되고 너의 피난처가 되고 너의 아버지가 되고 너의 남편이 되고 너의 반석이 되고 너의 생명이 되는 나를 보라는 거예요. 그 얘기로 끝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 결과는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결국 다 살뜰하게 찾아서 여러분들을 부요케 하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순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 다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는데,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 믿음으로. 제가 원래 기복주의적이지는 않는데 오늘만 한번 기복적인 마음으로 <laughs> 하나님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십칠 절 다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멘.